Hi everyone, 포마스쿨 영양사 나디아입니다. 포마스쿨에서 준비한 나원서 시리즈 중 선생님과 함께하는 Aesop's Fables 그 서른아홉 번째 이야기 The Wolf in the Sheep's Clothing Part two 시작할게요. 아까 선생님이 clothing 요 단어 Part two에서 나와서 안 가르쳐 줄 거예요 <laughs> 이렇게 했잖아요. 이번에 나옵니다. 이번에서 나오니까 자, 잘 살펴보고 아, 정확하게 제목이 저거구나 이렇게 알면 되고, 자, 아주 Part one에서 긴박하게 얘기가 끝났어요. 양, 어, 새끼 양, 어린 양, 어린 양이 이러면서 딱 끝났어요. <laughs> 그죠? 어린 양이 하면서 딱 끝났는데, 아, 그, 근데 약간 어린 양은 좀 순진할 것 같은데 좀, 좀 궁금하다. 좀. <laughs> 자, whose에서 deceptive까지 빠르게 확인하고, 아, 요런 요런 단어들 좀 배워봐야 되겠다. 좀 이제 생각을 하고요. 자, 일단 의미가 있는 덩어리로 끊어 읽어가면서 발음 공부하고 내용 파악 들어가 봅시다. Listen and repeat after me, please. Whose skin mm-hmm, the wolf was wearing mm-hmm, began to follow the wolf mm-hmm, in the sheep's clothing. Mm-hmm. 한 번 더 가볼게요. Whose skin the wolf was wearing began to follow the wolf in the sheep's clothing. Mm-hmm. So, leading the lamb a little apart, mm-hmm, he soon made a meal of her. 오. <laughs> 자, 한 번 더 갈게요. So, leading the lamb a little apart, he soon made a meal of her. Mm-hmm. And for some time, mm-hmm, he succeeded in deceiving the sheep mm-hmm, and enjoying hearty meals. 아, 이런 나쁜 놈. 자, 한 번 더 갑니다. 자, and부터 갈게요. And for some time, he succeeded in deceiving the sheep and enjoying hearty meals. 음흠. 자, 교훈이에요. Appearances are deceptive. One more time. Appearances are deceptive. 이렇게요. 자, 아, 이미 조금 느낌이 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자, 들어가 봅시다, 이제. 어, whose skin으로 시작하는데, 요거 선생님 설명해야 될 거예요. Whose라는 단어는 누구의, 누구누구의라는 뜻인데, 음, 아, 요때는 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앞에 내용하고 이렇게 섞여가지고 이 문장이 나오는 거라서 선생님 조금 구조 설명 좀 해볼게요. 자, 일단 여기만 보면 여기까지만 볼게요. 어, 누구의 skin이야. 가죽인데, 근데, 근데 그 가죽을 이 wolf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 늑대가 wearing, 입고 있는, 이렇게 착용하고 있는, 아까 왜 우리 이 늑대가 그 벗겨져 가지고 버려진 양의 가죽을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자기의 피부 위에다가, 자기의 가죽 위에다가 put on, 착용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한 번 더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whose 앞에는 어린 양이 나왔고 the lamb이 나왔고 the lamb that belonged to the sheep 이렇게 됐잖아요. 그럼 이 sheep에 관련된 그 whose예요. 그러니까 이 스킨은 누구의 스킨이냐면 양의 스킨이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아까 어린 양이 나왔고 어린 양이 sheep에 속해 있고 양떼에 속해 있고 그 양의 가죽을 이제 그 wolf는 늑대는 그 양의 가죽을 입고 있는 그 상황까지를 말해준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began to follow the wolf 이렇게 돼 있어요. 오, 그러니까 the lamb이 일단은 주인공이었잖아요. 딱 나왔었잖아요. 그러면 그 어린 양이 뭘 하기 시작했냐면 wolf, 그 늑대를 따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자, 그런데 이번엔 한 번 더 이 wolf를 in the sheep's clothing으로 또 한 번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 번 반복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양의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돼 있네요. 자, clothing 드디어 나옵니다. 한데 선생님이 이 clothing이라는 단어를 일단 좀 살펴본 다음에 요 구조가 어떻게 해석을 하면 좋은 건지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줄게요. 일단 여기까지 가고 so 그래서 자, 이거 따라간 것까지 지금 나왔어요. 그죠? 어린 양이 wolf를 따라갔어요. 늑대를 어떻게 어떻게. 자, 그래서 so leading the lamb a little apart. 그런데 이 leading 하는 건 누구냐면 늑대예요. 지금 여기 나온 늑대. 이 늑대가 지금 lamb, 어린 양을 leading 하는 거고 근데 a little apart 하게 leading 하는 거래요. 이 leading도 한 번 정도는 나왔긴 했는데 한번 선생님이 한 번 더 요거는 좀 강조하고 싶어서 어, 숨기는 단어로 놨습니다. 그리고 요거 좀 설명해 줄게요. A little. 요 표현이 a little 이라는 요 표현도 있고 a few라는 표현도 있어요. 근데 요거 둘 다 조금의, 약간의, 뭐 몇몇의, 몇 개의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는데 얘는 a little는 셀 수 없는 개념 앞에 쓰이는 거고 a few는 셀 수 있는 개념 앞에 쓰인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I have a few books 이러면 어, 나 책 몇 권 가지고 있어 지금. 이런 이런 걸로 이런 걸로. 근데 지금 이 apart라는 단어는 셀 수 없는 개념이라서 a little이 앞에 쓰여서 조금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요 참 지금 늑대가 새끼 양을, 어린 양을 어, 조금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한 다음에 슬픈 내용이 바로 나왔네요. 근데 여기는 모르는 단어 하나도 없어 우리가. 그죠? He soon made a meal of her. 이 meal이라는 단어도 우리가 배운 단어거든요. 영영풀이도 했던 단어고 meal 식사였잖아요. 그죠? 그러면 딱 느낌이 바로 오죠. <laughs> 아, 어떡해. 늑대가, he는 늑대를 가리켰겠죠? 늑대가 곧 그녀를, 여기에 her은 누구겠어요? 음, 아주 불쌍한 그 어린 양, lamb이겠죠. 그러니까 늑대가 곧 그 어린 양을 어떻게 만들었대요? 뭘로 만들어 버렸대요? 식사로 만들어 버렸대요. 그럼 이건 무슨 뜻이겠어요? 어린 양을 잡아먹은 거겠죠. 그죠? 아, 그때 우리 The Wolf and the Lamb에서는 이 어린 양이 굉장히 현명하게, <laughs> 현명, 굉장히 현명하게 대처를 짝짝짝 했었는데, 근데 여기서는 지금 이렇게 됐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모르는 단어를 좀 살펴보면서 더 정확하게 한번 가봅시다. 자, clothing. 도대체 뭘까, clothing? The things that people wear to cover their bodies. 어우, 쉬웠네요. 자, 어떤 것인데, 사람들이 자신의 그들의 몸을 커버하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wear, 입고 신고 착용하는 거, 착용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뜻이 되죠. 자, 그래서 요렇, 요 표현 알려줄게요. 이제 in이라는 전치사가 나오고 blah blah 이렇게 나와서 약간 이제 이 옷이나 뭐 의류 같은 그런 단어와 함께 in이 이렇게 쓰이면 이거는 뭐뭐를 입고 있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wolf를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데 어떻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 양의 가죽, 그러니까 양의 옷을 입은 늑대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럼 제목이 이제 완전히 나왔죠. 늑대는 늑대인데 어떤 늑대야? 양의 옷을 입은 늑대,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그림도 저런 그림이 있었던 거고요. 자, 양의 옷을 입은 그 늑대를 지금 누가 따라가고 있어요? 어린 양이 따라가고 있죠. 그런데 그 늑대가 leading하고 있대요. 이 어린 양을. 자, lead. L E A D에 아이엔지를 붙인 겁니다. 뭐 하고 있는 중인 걸 이제 알려준 거고요. 자, to guide someone to a place, especially by going in front. 이렇게 돼 있네요. 누군가를 가이드, 안내하는 건데 to a place, 어떤 장소로 안내하는 건데 특별히, 특히 이제 어떻게 안내를 하냐면 앞으로 감으로써, 앞에서 이제 앞에서 감으로써 안내를 해주는 거래요. 그래서 이렇게 이끌다, 데리고 가다, 그리고 명사로 쓰이면 선두나 앞에 있는 거, 선두나 나비나 연필심을 뜻하는 단어일 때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 늑대가 어린 양을 이끌고 데리고 가는 거예요. 어디로 데려가는 걸까? Apart, separated by an amount of space 라고 돼 있어요. Separated by blah blah면 blah blah에 의해서 약간 이제 뭐야 어, 분리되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space, 공간, 어떤 얼만큼의 공간을 두면서 분리되어 있는 거. 그래서 결국에 이 뜻은 이런 뜻이에요. 그럼 결국에는 여기서는 양이 Wolf가 늑대가 어린 양을 데리고 가는 거죠. 이끈 거죠. 어디로? 약간 떨어져 있는 곳으로. 그러니까 그 양떼들로부터 약간 떨어져 있는 곳으로 얘를 데리고 가는 거예요. 이끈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바로 그냥 이렇게 잡아먹은 거죠. 아, 너무, 너무 아, 안 됐죠, 지금. 자, 이제 다음 장면. <laughs> 자, 이제 마무리 갑시다. And for some time he succeeded in deceiving the sheep. 이렇게 돼 있네요. 요거는 좀 배워볼 만하네요. For some time 하면 한동안, 당분간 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당분간, 그 한동안은 그래서 얘가 he가 the wolf겠죠. 늑대가 succeeded in 이렇게 돼 있네요. succeed라는 거 동사에 뭐뭐 이제 당연히 과거에 있었던 일이니까 ed 붙여서 뭐뭐 했다 이렇게 돼 있죠. succeed in blah blah 하면은 요것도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뭐뭐 하는데, ing 하는데, 뭐뭐 하는데 성공하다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당분간은 그 한동안은 이 늑대가 양들을 어떻게 어떻게 하는데 성공을 한 거예요. 어떻게 하는데 성공했겠어요? 이 단어는 느낌이 좀 와야 돼요. 아까 하는 어떤 행위들을 다 생각해보면 이 단어는 분명히 아, 그런 의미겠구나. 왜냐면 양의 가죽을 입고 있었으니까 요럴 수 있겠구나. 이걸 생각을 해야죠. And enjoying hearty meals. 어, 너무 너무 양의 입장에서 너무 안타깝다. 자, 그리고 즐겨 막 와. 즐, 그러니까 여기에 deceiving과 enjoying이 함께 걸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하는데도 성공하고 요거 하는데도 성공했다라는 의미인 거예요. 오, hearty 식사를 즐겼다라는 거죠. 그죠? 지금 식사 앞에 지금 hearty가 붙었네요. heart하고 관련된 단어인가 생각을 해봅시다. 자, 요런 좀 안 된 이야기가 이제 끝이 났고 교훈이 어떤 교훈이 주냐면 appearances are deceptive. 자, 겉모습. 우리 이거 appearances는 배웠던 단어죠? appearances 붙인 거죠. 겉모습, 겉으로 보이는 그 외관은 이렇다라고 지금 나왔어요. 자, 그럼 모르는 단어 한번 가봅시다, 이제. 어우. 자, deceive부터 가볼게요. 아까 선생님이 이 deceive라는 단어는 어, 추측할 수 있어야 돼요. 막 이랬잖아요. 자, to make someone believe something that is not true 라고 돼 있어요. 누군가를 믿게 만드는데 무언가가 not true, 사실이 아닌 건데도 믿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늑대가 뭐 하는데? 이거하고 이거 하는데 지금 성공하겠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양들을 속이고 그리고 이런 식사를 즐기는데 성공을 했대요. 자, hearty 가봅시다. Warm and unreserved in manner 이렇게 돼 있네요. Warm, 따뜻한 거죠. 그리고 unreserved, unreserved 하면 예약되지 않은 이란 뜻도 있지만 음, 뭔가 막 이렇게 꺼리고 막 이러는 거 없는, 그러니까 막 격식 없이 또는 꺼리지 않고 머뭇머뭇거리지 않는 이란 뜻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는 따뜻하면서 머뭇머뭇거리지 않고 거침없이 하는 그런 어떤 태도. 그래서 요렇게. 그러니까 사실은 hearty에 진심으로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따뜻한 온정 있는 뭐 진심 있는 이런 뜻이고, 이거는 이제 근데 요, 요거는 좀 약간 느낌이 달라요. 음식하고 이 hearty가 같이 쓰이면 아주 맛있고 즐겁게 식사를 즐기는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 늑대가 양을 잡아먹는데 그 양들이 어떻게 이 늑대한테, 늑대한테는 아주 맛있고 즐거운 식사라는 거죠. 아, 이런 이런. <laughs> 자, 그리고 deceptive 가봅시다. Deceptive. Giving an appearance or impression different from the true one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아까 deceive하고 deceptive 약간 느낌이 앞에가 비슷하게 생겼죠? 약간의 연결고리가 있어요. 자, 어떤 외관, 겉모습이나 인상을 주는데 그게 달라. 뭐하고는? 진실된 어떤 것과는 다른 거래요. 그러니까 진실되지 않은 어떤 겉모습이나 인상을 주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기만적인, 사람을 막 현혹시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럼 결국에 주는 교훈은 겉모습, 외관은 기만적일 수 있다. 현혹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거짓일 수 있다라는 교훈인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총복습하고 그리고 어, 우리 파트 수업 마무리하기로 합시다. 조금 긴 호흡으로 이제 가볼게요. Whose skin the wolf was wearing began to follow the wolf in the sheep's clothing. One more time. Whose skin the wolf was wearing began to the uh, began to follow the wolf in the sheep's clothing. 자, 아까 말해, 자, 저거는 아까 설명을 쫙 했으니까 어, 그 늑대는 양들의 가죽을 입고 있었고, 그리고 그 아까 어린 양 the lamb은 뭐 하고 있어? 그 늑대를 따라가기 시작했고, 한 번 더 설명하죠. 그 늑대가 그러니까 뭐 하고 있는 중이었냐면 양의 옷을, 양의 가죽을 입고 있는 중이었어요. So, leading the lamb a little apart, he made a meal of her. 아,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된 거예요? 그 늑대가 이 어린 양을 조금 좀 떨어진 외진 곳으로 어, 데리고 가가지고 아, 그녀를 식사로 만들어 버렸대요. 먹어버렸다라는 거죠. And for some time, he succeeded in deceiving the sheep and enjoying hearty meals. One more time. And for some time, he succeeded in deceiving the sheep and enjoying hearty meals. 자, 당분간, 그 한동안은 그래가지고 그 늑대가 아, 양들을 속이고, 어? 그리고 그 양들을 자기가 아주 그냥 맛있고 음? 즐거운 식사로 만들어버린 내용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하는데 다 성공했다는 내용인 거죠. 자, 교훈이죠.
Appearances are deceptive. 겉모습은 속임수일 수 있다. 거짓된 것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 영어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어요. Looks can be deceptive. 이런 속담이요. 그러니까 보이는 거, 겉으로 보이는 looks는 속임수 있다, 속임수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겉모습으로 보고 백 퍼센트 확신하거나 다 믿어서는 안 되는 거겠죠. 자, 우리는 이제 마흔 번째 이솝우화 이야기에서 만나도록 해요. See you next class. Bye.